안녕하세요. 누니와 미술심리의 누니입니다. 이전 영상에 빗속 사람 그림 검사를 했었어요. 빗속 사람 그림 검사에서 우리 피아이티알이라고 하는데 그 빗속 사람 검사의 해석을 제가 여기 이 영상에서 해보려고 합니다. 빗속사람그림검사는 빗속에 있는 사람을 그려서 자아 강도와 스트레스 대처 능력의 수준을 확인하는 투사적 그림 검사인데요. 그림에 투영된 나의 마음에서 스트레스 수준과 대처 자원을 확인할 수 있는 그림 검사입니다. 먼저 빗속사람 검사에서는요, 스트레스를 나타내는 여러 가지 대상물들이 있어요. 비, 구름, 웅덩이, 폭우, 번개, 홍수 이런 것들이 스트레스를 나타내는데요. 그리고 사람의 크기는 자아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람 이외에 다른 것들이 나올 때가 있어요. 고양이나 강아지 혹은 내 친구들이나 같이 누군가 우산을 쓰고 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타난다면 그 사람에게 의지되는 대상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늘 말씀드리겠지만 이 투사검사 같은 경우는 일 대일로 사람을 평가하거나 진단하는 검사로는 저는 사용하지 않는 걸 권합니다. 여러 사람들이 존재하고 다양한 사람들이 존재하는 이 세상에서 나라는 사람을 진단하기에는 이 검사는 너무나 작고요. 이 검사 자체로 나를 하나를 편협해버리기에는 너무나 일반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어떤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가, 혹은 나는 이 검사를 통해 어떤 스트레스적인 마음을 품고 싶은가, 어떻게 풀어내고 싶은가를 보셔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엔 그림 해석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전에 자민이와 그렸던 그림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먼저 제 그림부터 보여드릴게요. 이 그림에서 제일 먼저 보이는 게 이제 비죠. 비의 양이나 이렇게 웅덩이도 있어요. 큰 우산도 보이네요. 여기에 우비를 쓴, 우비인가? 비옷을 입은 친구가 이렇게 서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비 같은 경우는 스트레스 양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누가 봐도 딱 봐도 이제 비가 굉장히 많아 보이죠. 비가 굉장히 많고 이제 이 비 웅덩이 속에 제가 들어가 있어요. 그럼 딱 이거를 봤을 때 여러분들은 아, 스트레스가 많은 사람이구나 라고 느낄 수 있겠죠. 근데 이제 그걸 알아보셔야 돼요. 이 비가 여러분들한테 많아 보여도 제가 안 많다고 느끼면 안 많은 거겠죠. 이제 제, 저한테 질문을 한번 들어볼게요. 이 비는 얼마나 내리고 있습니까? 많이 오지만 이게 기분 나쁜 비는 아니라고 저는 표현을 한 거였어요. 그리고 이 비는 언제쯤 그칠까요?에는 내일쯤 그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몇 살인가요 했을 때 한 열 살쯤 되는 아이예요. 그리고 무엇을 하고 있나요 했을 때 이 물 웅덩이에서 즐겁게 물을 이렇게 치고 놀고 있습니다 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제 표현을 들었을 때 이 비가 저는 많다고 얘기는 하지만 그 많은 비가 기분 나쁘게 오는 비는 아니라고 했어요. 그리고 저는 이 웅덩이가 싫은 게 아니라 웅덩이에 기분 좋게 긍정적으로 놀고 있다고 표현을 했죠. 저는 상당히 스트레스를 원래 많이 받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 스트레스 양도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많다고 느끼는 양이에요. 그 하지만 저는 이 스트레스 자체가 저에게 좀 도전적이고 이 스트레스가 저를 발전하게 만드는데 더 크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조금 더 이렇게 표정 자체를 보시면 좀 도전적인 표정으로 제가 그렸어요. 스트레스에게 맞서 싸우는 거죠. 그런 성격인 제가 이제 그림에서는 이렇게 표현이 된 거고, 조금 특이한 점은 대처 방안이 너무 많아요. 장화도 신었고 여기 안에도 비옷이에요, 사실. 그리고 밖에도 비옷을 따로 또 입고 위에 우산까지 있는 이런 그림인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불안감이 조금 있어요. 내가 이 일을 했을 때 이걸 성공하지 못하면 어떡하지? 거기에 오는 스트레스에 대한 불안감이 있어서 대처 방안을 한 개가 아닌 여러 개를 만들어 놓고 그 일을 시행을 합니다. 그래서 그 스트레스에 대한 대처를 계속하기 때문에 이 대처하는 거에 조금 과다한 경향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나타난 것 같아요. 제 그림은 그렇게 해석할 수 있고요. 다음은 이제 저희 집 꼬맹이 열 살짜리 자민이의 그림이에요. 자민이의 그림을 보시면은 일단은 이게 지금 사진으로상이나 영상으로상 잘 보이지 않는데 여기 가까이 보시면 이렇게 비를 표현을 해놨어요. 작게 작게도 이 안에 비가 엄청 많이 온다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보통은 어떤 검사하는 사람한테 가면 이 비의 개수를 세기도 하는데 사실 그 비의 개수는 사람마다 정말 다르기 때문에 저희는, 저는 해석을 하지 않아요. 대신 비의 양이 얼마나 오나 해석을 하는데 비의 양이 많다고도 했고 이 아이가 지금 이 천둥 번개가 치고 있어요. 천둥 번개 이 그림만 딱 봤을 때 아이의 얘기를 듣지 않고 이 그림만 딱 봤을 때는 애가 천둥을 맞고 있네. 그리고 거기는 구름이 이렇게 양방향으로 오고 있네. 이게 스트레스 진짜 많은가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아, 어디서 스트레스를 느끼는가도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게 일반적으로 해석하시면 안 되고 이전 영상처럼 아이에게 질문을 이제 던지셔야겠죠. 그림 자체나 아이의 설명을 들을 때 아이가 충분히 비가 많다는 거, 그러니까 스트레스가 많다는 걸 느낄 수 있고 천둥이 친다는 건 스트레스가 조금 과다하고 어떤 부분에서 천, 스트레스를 집중적으로 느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 자체도 그 스트레스에 대한 무서움이나 두려움이 지금 생겨져 있는 걸로 보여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해석을 했는데 이게 조금 맞는지 아이와 함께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 다시 오겠습니다.
누니가 질문을 또 해볼 거예요.
네.
자민 평소에 지금 스트레스 받는 것이 있나요?
네. 네. 친구들이 다른 게임 하자고 할 때.
친구들이 다른 게임 하자고 할 때 그 얘기 좀 조금만 더 해줘봐요.
그 제가 그 친구들이 하는 게임만 하니까 스트레스를 받아요.
아, 그렇구나.
네.
자민이는 그럼 어떻게 하고 싶어요?
제가 먼저 일단 하고 싶은데 친구들이 계속 한다고 하니까
음. 음. 음, 친구한테 내가 먼저 해볼 거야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닌가?
근데 제가 좀 마음이 약해가지고 마음속으로는 아, 이 게임 내가 옛날에 재미없어서 안 했던 건데 아 그렇게 했는데 안 통해요.
그럼 친구들이 뭐라고 대답해요?
친구들이 그럼 이거 한 판만 하자.
음. 아, 그래요? 그럼 같이 게임을 안 하는 방법은 어때요?
아 그러면 애들이 삐져서 저도 힘들어요.
아, 삐지는 게 더 힘들어요?
<laughs>
그게 그래서 자민이가 되게 스트레스를 받는구나.
네.
그렇구나.
전 그래서 저 혼자 놀 때가 좋아요. 일단 저 혼자 제가 하고 싶은 게임 마음껏.
음, 음. 그러면 혼자 게임하는 시간을 늘리면 되겠네요.
네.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엄마랑 언니가 해줄 수 있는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laughs> 본인이 이겨나가야 돼요?
<laughs> 네.
그렇구나. 음, 본인이 이겨나가야 되는 부분이었구나. 그럼 다음에는 친구들한테 한번 얘기를 해보는 건 어때요?
아, 해볼게요.
그다음에 친구들한테 한마디 해볼까요?
야, 너 이제 나빴어!
잘했어요. <laughs> 그렇게 스트레스가 많았어요.
<laughs> 아, 웃겨네.
네, 막 계속 해보시죠.
너희들 때문에 내가 엄청 게임 못해! 웃겨서 눈물 난다.
웃겨서 눈물 나는 거 맞아요?
네.
슬퍼서 눈물 나는 거죠?
<laughs> 아니요?
진짜로?
네.
그냥 마음에 있는 말을 꺼내서 눈물이 나는 거죠? 아그 속상해. 아그 속상해.
그럼 계속 웃겨?
아니, 다음에 그래서 힘들었구나.
<laughs>
눈물 안 참아도 돼요. 눈을 왜 때리는 거예요? <laughs> 그랬구나.
눈물 내지 말라고.
그럼 다음에 언니가 친구들이랑 게임할 때 친구들 게임 꺼버릴까?
어.
어? <laughs> 가가지고 노트북에 켜져 있고 친구들하고 게임 중인데 내가 전원을 꺼버리겠어 하고 꺼버려?
<laughs> 어.
그러면 우리 이렇게 하자. 자민이가 친구들하고 게임할 때 좋아? <laughs> 정말 자민이가 원하면 언니가 그렇게 해줄 수 있어.
아.
근데 그 전에 누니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요?
음, 일단은 애들한테 자민이의 마음을 표현할 필요성은 있어요.
네. 네.
그래도 이게 안 통한다!
아.
그럼 언니가 컴퓨터를 꺼버릴게. <laughs> <laughs> 아니면 집에 있는 인터넷선을 뽑아볼게. 어, 자민아 지금 인터넷이 안 돼서 게임을 못하겠어. 아이스크림 사러 갈까?
아, 좋아!
<laughs> 이렇게 자민이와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제가 이야기를 나누던 중에 자미가 스트레스적인 얘기를 하고 스트레스에 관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이가 가서 우는 경우도 생겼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보통 어머니들께서는 왜 울어? 뭐 어떤 이유가 있었는지 말해봐 라기보다는 조금 더 아이를 달래주시고 아이의 마음을 아 그래서 네가 속상했겠구나 라고 먼저 얘기를 해주신 다음에 아이의 이야기를 듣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진행을 하였습니다. 오늘은 빗속 그림 검사를 해보았는데 어떠셨나요? 내 스트레스 지수는 얼마나 나오셨나요? 내 스트레스는 어떻게 대처하고 계신가요? 다음에는 조금 더 재밌고 더 즐거운 기법들과 미술치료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누니와 미술치료의 누니였습니다.